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요즘에 짬짬이 두 번째 분갈이 했어요. 너무 좋아요. 아, 맨날 컨디션이 그냥 죽을 쓰는 한이 있어도 이거 건드렸나봐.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면 정말 최고의 힐링입니다. 아, 진짜 막 아프다가도 분갈이 하고 나면 이렇게 뭐라 그러지? 회복되는 느낌? <laughs> 진짜 좋아요. 이거 유준영의 블랙홀. 아, 계속 이걸 분갈이를 하고 싶은데 눈에 계속 쓰이는 신경은 쓰이고 마땅히 저기 분은 없고 그냥 이 분에 앉혀줬어요. 이 분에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쁘죠? 아, 진짜 블랙홀 너무 이뻐요. 환상적입니다. 5두, 아, 6두, 6두, 6두. 자구가 5두죠? 6두 자연군생 유준영의 블랙홀이었습니다. 진짜 이쁘죠? 너무 예뻐요. 아, 진짜 오묘한 이 색감, 이 바디도 그렇고 여기 뒷라인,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보는 생장점하고 그 테두리 너무 환상 아닌가요? 색감이라 너무 이쁘다. 저 여기 좀 아까 하우스에 아까 들어왔다가 진짜 시겁했어요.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. 요 며칠 계속 추웠잖아요. 그래갖고 영하 막 20도, 22도까지 떨어지고 이랬더니 이게 히터가 계속 풀로 돌아갔던 거죠. 세상에. 보통 일주일은 가거든요. 근데 얘가 3일 만에 석유가 똑 떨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아침에 와보니까 에러가 나갖고 꺼져 있는데 석유가 없다고 불이 들어와 있더라고요. 기절한 줄 알았어요. 그래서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애들 얼었을 텐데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이것까지는 뭐 저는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냉 입은 아이들이 몇 개는 보이긴 하는데 그냥 그러려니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살아있으면 내 편, 가면 굿바이, 뭐 어쩔 수 없죠. 제가 그렇게 신경 쓴다고 썼는데 어제 어디 나갔다 와서 하우스 그냥 이거만 체크했지, 온도 체크만 했지 석유를 생각을 못했어요. 제 잘못도 좀 있죠. 요 근래에 이게 온통, 그러니까 저기에 20리터가 거의 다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최소한 제가 그저께 봤을 때도 제법 절반 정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게 그렇게 떨어질 거라고 누가 상상을 하겠어요. 그러니까 제 부주의죠. 이만큼 추웠으면 또 확인도 했었어야 되는데 제 잘못이 큰 것 같아요. <laughs> 어쩔 수 없죠. 뭐. 그렇게 해서 뭐 보내는 애는 보내는 거고. 근데 다행히 국민이들은 사실은 냉에 굉장히 좀 취약하긴 하지만 창들은 생각보다 냉에는 좀 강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별로 크게 티가 안 나도 만약에 하나둘씩 이제 무너진 애들 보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유준영이 블랙홀이었습니다. 정말 이쁜 아이 아닌가요?
딱 보는 순간 제 스타일이죠. <laughs> 이 아이는 메릴그림입니다. 메릴그림. 아, 너무너무 예뻐요. 이 아이도 분갈이 해줬습니다. 보세요. 분하고 어떤가요? 분하고 어울리는 것 같나요? 색감 진짜 환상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색감 자체가 이렇게 타고난 아이들이 정말 매력적이고 매혹적이면서 정말 정말 섹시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얘는 거의 검붉은, 그러니까 흑장미, 붉은 흑장미 느낌? 그런 것 같은 느낌을 줘요. 정말 매력있죠. 보세요. 항공샷도 보시고 너무너무 예쁩니다. 진짜 예뻐요. 근데 이 분하고도 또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주로 제가 이 분에는 화초들을 심거든요. 근데 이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울려요. 지금 제가 분이 없는 주제라 이것저것 된밥 차밥 가릴 상황이 아니어서, 그리고 얘를 거기에 심기가 싫은 거예요. 이거 스티커 자국이 안 지워져. 얘를 거기에 심는 게 싫더라고요. 풀분에. 왠지 이 빛감이 좀 풀분에 너무 아까운 듯한? 아, 진짜 이뻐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메릴그림이었습니다. 이름도 어려워요. 짜잔, 진짜 이쁘죠? 이 아이는 카메로얄이에요. 아우, 다 이름들이 좀 이게 입안에서 착착 감기는 쉬운 이름이었으면 진짜 좋겠는데 이름들이 이렇게 착착 감기지는 않아요. 근데 진짜 이쁘지 않나요? 이거 빛감이라. 제가 이거 보고 진짜 어머, 얘 왜 얘랑 너무 닮았지? 그러는 애가 있었어요. 얘를 보는 순간 제가 이 아이를 떠올렸어요. 그 로즈가넷. 이 아이를 보고 어머, 로즈가넷하고 너무 이렇게 느낌? 보세요. 비교해 보세요. 이렇게 봤을 때 다 다르긴 당연히 들리죠. 이 아이는 로즈가넷은 완전히 연꽃 같은 느낌이 있기는 해요. 요렇게 잎사귀가 이렇게 안으로 옴팡지게 모여지는 것 같은 연꽃 같은 삐를 하지만, 그냥 얘 둘이서 저에게 보여주는 느낌, 그 느낌, 잎장 뒤에 이렇게 물들미 너무 비슷하다고 그래야 되나? 딱 보고선 얘 로즈가넷 같아 이랬어요, 저. 근데 정말 이쁩니다. 너무 환상이죠. 정말 이뻐요, 정말. 이 아이들도 오늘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 정말 혼자 뿌듯해가지고 아주 행복합니다. 이 화분이 그냥 아주 너무 평범하고 수수한 화분이잖아요. 솔직히 이 아이는 진짜 하얀 백분에 심어주고 싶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아이는 부여분이나 이런 하얀 백분에 심어줬으면 정말 이뻤을 것 같은데 이것도 만족해요. 그냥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.
너무 예쁩니다. 그냥 이 화분이 굴러다니길래 여기다 심었어요. <laughs> 화분이 딱히 없어가지고. 근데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. 풀분보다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이뻐요. 얘 보고 반했어요. 저. 진짜 이쁘죠. 탐나시지 않나요? 저는 됐다. 제가 제 거를 보는데도 탐이 나요. 얘가 카메로얄. 이름도 어렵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. 근데 너무 이뻐요. 뭐 흔한 애는 아닌 것 같아서. 근데 이쁜 거는 진짜 뻐기가 이쁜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여주댁 오늘도 행복한 흙놀이 힐링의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